바둑 시키고 그냥 읽을까?
그래. 바둑이 관심이 생겼대 갑자기.
바둑?
어.
아, 학교에서 애들이랑 바둑 해가지고 애들한테 배우고 있어요.
컴퓨터에 바둑 프로그램 있잖아. 깔아. 공짜 있을걸?
아, 있어요? 그럼
가지고 재미 붙여가지고 해보다가 재밌으면 바둑이야. 뭐 할 수 있지.
바둑은 진짜 좋은 거야 하는 거네. 벌써 해가 집니다. 4시도 안 됐는데.
지금 몇 시야?
지금 시간 재야겠다 이제.
과일 학교 안 가고 온 거야?
3시 40분.
떼강 있어?
응. 아, 사야지.
아, 구해야 돼. 아, 아니,
구할게?
어디?
빨리 뗄까 구해.
땔감? 땔감 장작 사야 돼.
아, 근데 우리
이런 거 좀 줄여가도 돼.
오!
태울 거 많은 것 같기도 하고.
물살 되게 세다, 다.
오, 여기 봐. 와, 여기 봐. 자, 한탄강의 주상절리가, 와, 완전 멋지네.
저기? 저기? 응, 알겠어.
한탄강 주상절리길.
길이 이쁘다.
그지? 여름, 가을, 봄에 되게 예쁘겠지?
길이 평탄하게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산책하고 경치 보고.
이게 트레킹이래. 트레킹 뭔지 알지? 이게 한 5km 되는 거죠, 5km.
어우, 멋지네.
부러지는 거 알겠지?
아니, 이게 왜 끊어져 세상에.
<laughs>
<laughs> 어, 너무 낮아.
걱정도 많아야지.
<laughs> 다리 좀 들어봐. 어, 어지러워. 어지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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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laughs>
아니, 어떻게 하면 이게 어지러운 거야?
아, 이렇게 잡으니까 멋있구나. 자, 이게 한 방에 들어오네. 광각으로 잡으니까.
저기가 이렇게 보이냐, 명근아, 저기?
옆에 벽이 다.
이렇게 보여?
옛날에 근데 명근이는 철원에 우리 그때 얼음 위에서 잘 때 저거보다 더 멋진 송대소 거기 가서 잤으니까 알지.
네.
기억나나 뭐야?
다 이거 연결된, 이걸로 쭉 연결된 거야. 쭉 따라 올라가면 고석정, 철원 고석정 나오고, 우리
한탄강, 철원.
차로 초이 때 간 데 아닌가?
응.
초등학교 2학년 때가 그게 벌써 그렇게 됐나?
응, 초이.
초이 말.
핸드폰 생겨가지고 좋다고 막 이러고.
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오늘은 포천의 멍우리협곡 캠핑장으로 왔어요.
얼마나 좋은 거야.
오늘은 오랜만에 제 둘째 아이가 또 따라와가지고, 둘째 아이가 따라온 게 아니라 둘째 아이를 강제로 끌고 와가지고 오랜만에 가족 캠핑입니다.
학교를 안 보내고.
다 왔으면 좋겠는데 큰애는 뭐 알바한다고 안 오고요. 둘째만 데리고 이렇게 왔네요. 요즘 주위 분들이 여기 많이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 후기에서도 몇 번 보고 또 유튜브에서도 몇몇 분들 다녀오신 거 봤는데 보니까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저도 왔어요 그냥. 역시 뭐 한탄강 주상절리가 아주 멋진 곳이고 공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숲이 정말 아주 상쾌한 그런 느낌을 주네요. 근데 나는 한두 팀 있으려나 싶었는데 장박 생각을 못하고 이 골짜기까지 장박 있으리라 생각을 못했는데 텐트 엄청 많네 이게 그래. 그리고 오늘 지금
올해 유독 많대잖아. 날씨가 안 추워서.
일요일이에요. 저희는 일요일 월요일 1박 하러 왔는데 우리만 있을 줄 알았는데 텐트 엄청 많아요.
우리만 있을 줄 알았더니만.
우리 사이트가 이렇게 보이는데 우리 사이트를 다시 지나쳐서 반대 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려가면 강이야.
이거 좋다. 이거 들고 가야 되겠다. 갈 때. 야, 너는 카톡 쓰냐 페이스북 메신저 하냐?
저 페이스북 관련된 거 하나도 안 해.
요새
그때 있었잖아.
엄마가 하지 말래서 안 했지.
아이고.
애들은 페메밖에 안 한다며.
엄마가 하도 뭐라 해서 안 했어.
유튜브에 그게 올인하는구나?
어?
유튜브에서 올인하는구나?
이게 여기까지.
올인이잖아.
야, 뭘 또 없는 그런 거 하지 마라 그래. 뭐 애들 하는 거 좀 하면 어때?
아니, 또 막, 안 하다가 또 보니까 막 재미없어가지고 안 하는 거야.
아야.
내가 하지 말는데 안 하겠어?
그러니까 일단 1차적인 원인은 하지 말래서 안 하는 거고.
유튜브 하지 마.
그러고 나서 다시 보니까 딱히 재미가 없어서 안 하는 거야.
어.
자, 가면서 가는 길에
Hungry camper, hungry camper, hungry camper.
장작 주워가지고 <laughs> 불 떼려고 들고 와가지고 이제 불놀이 신나게 하겠습니다.
혼나는 거 아니야?
더 가까이 와, 그래. 터미네이터 2 할 때 I'll be back 하면 손가락 쫙 그 모양.
이거 그림자 봐봐. 완전 귀여운데? 무슨 저거 막 스티커 붙여놓은 것 같은데? 저기 잔하고 막 이래가지고.
그 황희찬 기존 팀이 이번에 처음으로 챔피언스리그 나왔단 말이에요. 거기서 지금 반다이크가 세계 최고 수비수거든요. 근데 걔를 완벽하게 그냥 뚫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러고 골 넣어가지고 그걸로 약간 떴어요.
걔는 하여튼 실수를 많이 해도 걔는 좀 미워할 수 없는 <laughs> 그런.
아니 또 막 좀 그때는 좀 못했잖아요. 그때 이후로 갑자기 막 급성장했어요.
그때 이후로 그런 모양이더라.
네.
그게 안 흔들려가지고 사람들이 대단하다고 그랬지.
그 사람이 그 정도면 욕먹고, 멘탈 나갈 텐데.
그렇게 욕 먹었으면 축구를 접었을 텐데.
<laughs>
자, 2010년대 10년 동안 2010년대를
어디서 빌려왔어? 예? 바둑책은 어디서 빌려왔어?
정의한 100곡이에요.
친구한테 받았어.
100 Songs That Define the Decade. 자, 이번에는 2011년 작품이에요.
큰일 났네, 또 이거. 응?
리아나, 피처링 칼빈 해리스.
재밌어?
서울에서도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비는 밤사이 전국으로 확대가 됐다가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는데요.
서울에 비 온대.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얼어붙어 도로가 미끄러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블랙아이스로 인한 교통사고가 많아지는 계절인 만큼 비가 그친 이후에는 운전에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다 익은 걸까?
가벼운 얘기를 해봤어요.
또 오르지 않을까? 그거는 된 것 같은데, 대충.
사랑에는 행복에도 유통기한이 있다고 하죠. 라는 말씀 들었는데
떠오르지 않아. 다 떠올라 있어. 이게,
제가 90년에 다섯 Every 뭐 이런 노래 이제 저는 이제 들어보시면 유통기한이라고 얘기하면 슬픈 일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시간을 재야 되겠구나. 그지? 그거 어디다, 저기다 또 할까? 아, 오늘 또 그거 안 갖고 왔는데. 여기다 할까?
사랑의 유통기한이 있다고 하면 이제 막 연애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거의 끝이 보이는 연애를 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잖아요.
너네 콜라 더 있어?
그러니까 참 뭔가 유통기한이 없다고 믿고 싶은 그런 이야기였네요. 그렇습니다. 오늘은요, 매주 신선한 음악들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는 분입니다. 망고 작가님, 배순탁 음악 작가님과 천혜향과 망고 차트 함께 할 겁니다. 박경의 꿈꾸는 라디오 참여하실 분들은요,
맛있지?
맛있는데?
맛있어?
문자번호 샵 8000번, 짧은 건 50원,
내가 좋아하는 감자튀김.
아, 저희는 지금 이제 저녁 다 먹고, TV 보고 있네요. 여기가 와이파이가 빵빵하게 잘 터져요. 그래서 태블릿으로 TV 연결해가지고 TV 보고 있는데, 마침 연예대상 하네요. 그래서 MBC 연예대상 보고 이렇게 조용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장성규 씨의 아까 했던 걸 좀 빌어서 한마디를 하자면, 장도연, 너 나 멋있다. 고맙습니다.
아, 우리 아들은 열심히 바둑책을 보고 있네요. 단수치기. <laughs> 재밌냐? <laughs>
자, 일단 먼저 저를 이렇게 MBC 연예대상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펭수가 대세네. 저기 뭐야, 저 마이 리틀 텔레비전. 그럼 또 우리가 안 보는 프로라 가지고 그지?
네, 아쉽게도 성훈 씨는 후보에 없네요. 네. <laughs> 네, 원장님 제가 인정하는 그래도 멀티.
There's a party in your head, I can see it. Your eyes, they tell me everything. And even if you don't wanna believe me, the truth is just too clear to see. You're fighting with the devil on your shoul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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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er. And I'm not your enemy, I just wanna get to know ya, know ya, know ya, know ya. Eyes, you're vacant.
굿모닝입니다. 아주 또 오늘 또 잘 잤네요. 동계 캠핑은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좀 여름에 비해서 푹 잘 수 있죠. 해가 늦게 뜨니까. 여름에는 사실 한 5시만 되면 밖이 훤해가지고 금방 깨는데, 이 동계 캠핑에서는 한 8시까지도 심지어 9시까지도 마음만 먹으면 푹 잘 수 있어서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푸근하게 따뜻하게 잘 잤네요. 물 끓이고 있어?
쟤는 저렇게 발을 내밀고 자더라, 망근이는.
까만 모양이지.
근데 양말을 왜 안 벗고 자? 양말 약간 벗겨졌는데. 물 더 있지?
응.
이거 이따 타먹게.
응.
조금만 줘. 난 이거 타먹을 거야. 자기 먹어. 자기는 올리고당이랑 먹으면 좋아하지.
아주 아늑하고 조용한 캠핑장에서 멋진 하룻밤을 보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캠핑장 나온 지 약 5분 됐는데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와, 오늘 철수 타이밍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비 하나도 안 젖고 잘 철수했네요.
여보, 이거 먹어볼래? 이거 엄청 맛있는데 여기. 한번 먹어봐, 한 입만. 자기도 먹어봐. 하나도 안 매워, 그죠?